자, 이번 시간에는 드림위버의 기본적인 기본 환경 설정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제 문서를 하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제 문서를 갖고 한번 기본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서 가시려면은 Edit에서 보시면 Preference라고 있습니다. 단축키가 Ctrl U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메뉴니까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Ctrl U입니다. Ctrl U. 이거 Preference를 클릭을 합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항목들도 많이 있고, 보시면 너무 다분화되어 있고 세부 항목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꼭 필요한 중요한 빈도수가 많은 많이 쓰이는 그런 것들만 집중적으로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자, 살펴보시겠습니다. 일단 General을 보시면은 Show Welcome Screen, 이거는 처음에 드림위버를 여실 때 환영 메시지 welcome screen을 열 것인지 말 것인지 그거의 여부를 놓고 설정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그 warn when opening read only files, 요거 같은 경우는 그 read only file이라고 읽기 전용 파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읽기 전용 파일은 말 그대로 쓸 수 없는 파일이죠. 예, 속성상 그렇게 돼 있는 파일이 있습니다. 그런 파일을 열 때 경고 메시지를 보낼 것인지 말 것인지 그거의 여부를 갖다가 체크 설정을 하게 돼 있는 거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maximum number of history steps라고 있습니다. History라는 것은 이 드림위버에서 사용자가 과거에 작업했던 어떤 경력들을, 그런 것들을 되짚어서 과거 단계로 갈 때, 되돌아갈 때 그거의 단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50까지, 지금 디폴트 값이 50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100이라고 하면은 100단계까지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spelling dictionary라는 것은 이 드림위버 자체에서 맞춤법, 검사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에서 쓰시는 철자 교정 사전을 어떤 사전으로 할 것인가, 그거를 갖다가 설정을 해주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strong하고 EM을 bold하고 이탈릭체 대신에 이걸 bold 대신에 strong을 이라는 태그를 쓰고, 그리고 이탈릭체를 표현하는 I 태그 대신에 EM 태그를 쓴다. 이런 말입니다. 이걸 체크를 하면은 그렇게 한다. 자, 그런 말이고요. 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도록 하죠. 뭐 accessibility 같은 경우는 폼, 프레임, 미디어, 이미지 이런 뭐 사용자 접근성에 있어서의 이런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AP element 같은 경우는 AP element에서는 뭐 AP element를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서 만드실 경우에 가로, 세로, 길이라든지 background color 아니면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의 background image 뭐 이런 것을 설정을 해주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ode coloring. Code coloring의 이 부분은 제가 보시면은 전 시간에서 제가 자, 코드하고 split 그리고 design view로 나누어서 작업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우리가 보았을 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각 태그마다 색깔이 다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갈색이고, 그리고 요 값을 나타내는 요 부분은 파란색이죠, 지금. 예, 그리고 이 부분은 연한 회색으로 주석 처리가 된 부분이 현재 연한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더 내려가 보시면은 뭐 속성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code view에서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한 색깔을 설정해 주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default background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code view에서 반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background color, 뭐 live code background color 이런 식으로 뭐 HTML에서부터 각 문서의 형식별로 code view에서의 coloring 색깔을 자기가 임의로 원하시는 대로 색깔을 적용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code forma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Code format 같은 경우는 뭐 들여쓰기, 뭐 내어쓰기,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CSS 이거는 설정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code hint를 보시면은 code hint라는 것은 우리 자, 제가 이 code view에서 코드 편집창에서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뭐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것을 갖다가 바로 code hint라고 그러는 겁니다. 네, 힌트를 줘서 A라고 쳐고 슬래시하고 뭐 주로 A 태그에는 href를 많이 쓰죠. 네, 이런 식으로 요런 지금 요런 뜨는 선택창, 예? 요걸 갖다가 code hint라고 하는 겁니다. 자, code hint. 이 code hint를 뭐 지금 괄호를 치고 나서 이걸 코드 힌트를 보여줄 것인지, 예? 아니면 아예 안 보여줄 것인지, 닫기 괄호를 치고 나서 보여줄 것인지, 뭐 이런 것을 설정하는 것이 되겠고요. 또 보시면은 delay 시간, 예? 초 단위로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은 뭐 태그의 이름, 속성 값, HTML 구성 요소, 이런 식으로 어떤 코드 힌트를 볼 것인지 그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code rewriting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웹 문서를 불러왔을 때 그 문서의 잘못된 부분, 틀린 부분, 이걸 갖다가 교정해주는 그러한 부분에 대한 세팅을 해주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rewriting code 같은 경우는 여기서 fix individually 뭐 이 부분 unclosed tag를 체크를 하시면은 태그에서 닫히지 않은, 예? 그러니까 한 태그가 시작 태그는 있는데 종료 태그가 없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태그 문법상의 오류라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런 경우 같은 경우 자동적으로 태그를 닫아줄 것인지 말 것인지, 예, 그런 것을 설정하는 것이 되겠고요. 또 요거 remove extra closing tags, 요거 같은 경우는 불필요한 닫는 태그를 갖다가 지워줄 것인지, 그러니까 이미 닫는 태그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또 닫는 태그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따가 차후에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그냥 알려드리죠. 자, 그러면 자, href라고 하고 yahoo.co.kr 이라고 하고 이러한 내용의 태그가 있다고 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A 태그에 대해서 닫혀있는, 닫아주는 태그가 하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닫아주는 태그가 하나 더 불필요한 태그가 하나 있죠. 이런 걸 갖다가 삭제해 줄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걸 갖다가 세팅해 주는 것이 방금 보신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이죠. Remove Extra Closing Tags, 이걸 체크를 해주시면은 교정 그 웹페이지 자동 교정 작업에서 아까 그 부분을, 이 부분을 자동으로 이렇게 교정을 해주는 것이죠. 지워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러한 AS나 뭐 ASP 같은 경우 많이 쓰이죠. ASP 이러한 확장자를 가진 XML도 많이 쓰이죠. 웹 문서의 경우에는 따로 교정이나 수정 작업을 자동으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Never rewrite code, 이런 확장자의 경우는 PHP 같은 경우는 자동적으로 수정해서 확인해서 교정을 해주지 않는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opy and paste를 보시면 edit 하시고 어떤 그 웹 편집창에서 선택을 하시고 복사를 했을 때, 그러니까 컨트롤을 하고 C를 눌러서 카피를 했을 때 무엇을 복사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텍스트만 갖다가 카피를 한다 보시면 되겠고, 뭐 text with structures 라고 보시면 뭐 structure도 같이 카피를 한다. Formatting, basic formatting까지도 같이 카피를 한다. 이런 식으로 세부 옵션에 대해서 원하시는 대로 설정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것이고요. 뭐 붙여넣기, 복사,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copy paste 같은 경우는 기본 값으로 놓고 써주시면 무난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CSS 스타일에 대한 설정이고요. 그리고 파일 타입 에디터에 대한 설정입니다. 자, 이런 뭐 JS나 CSS, CS, TXT, AS 이런 파일을 탐색기에서 드림위버로 불러올 경우에는 code view로만, code view라는 게 이런 거죠. 이런 거. design view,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거를 갖다가 design view라는 용어를 쓰고 이런 것이 code view라고 합니다. code view로 보여주는 그런 파일의 확장자가 이런 확장자다 라는 것이고요. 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폰트 설정 같은 경우 뭐 기본적으로 쓰여지는 글꼴 서체의 설정 항목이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proportional font, fixed font라는 것이 있는데 proportional font 같은 경우는 가변적인 폰트를 나타내는 거고요. Fixed font라는 것은 고정적인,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웹문서상의 그런 폰트의 서체 및 글꼴의 사이즈 이런 것을 설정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Highlighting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우스를 뭐 어떤 특정한 웹 문서의 요소 위에 올렸을 경우에 색깔이라든지 특정 영역의 색깔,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색깔을 설정할 수 있게끔 돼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ew Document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새로 문서를 여셨을 경우에 확장자라든지 확장자는 뭐 어떤 확장자를 할 것인지, 그리고 Default Extension 하시면 HTM하고 HTML이 많이 쓰이죠. HTML 문서로는. 자, 근데 어떤 확장자를 쓸 것인지 뭐 그러한 설정, 그리고 Default Document Type 이라고 해서 뭐 버전 HTML의 버전도 설정이 가능하게끔 여기서 뭐 기본적으로 XHTML 1.0 Traditional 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default encoding 같은 경우는 뭐 유니코드 UTF-8이 많이 쓰이죠. 한글 웹 문서로. 자, 이걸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뭐 이러한 것들, 그리고 Preview in browser 같은 경우는 이 웹 문서를 드림위버에서 편집을 하시고 이 편집한 문서를 갖다가 웹 브라우저를 보실 때에 기본 브라우저를 세팅하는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이어폭스로 보기 싫다 그러면 마이너스 눌러주시면 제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갖다가 우선적으로 시범으로 보는 그런 브라우저로 설정을 하겠다라고 하신다면 primary browser로 하시고, 그린 브라우저를 갖다가 두 번째 브라우저로 하실 경우에는 secondary로 하시면 컨트롤 F2, 여기 단축키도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F11 누르시면은 익스플로러로 preview가 되고, 컨트롤하고 F12 이 단축키를 누르시면 그린 브라우저로 pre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웹 서버에 FTP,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웹 서버에 그 사이트와 관련된 그런 설정들에 관한 항목이 여기에서 해주시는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뭐 FTP timeout이라든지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RFTP 내지는 뭐 Q2 이런 걸 쓰기 때문에 별로 뭐 저는 그다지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그런 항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firewall host, firewall port 이런 식으로 사이트와 직접 접속을 해서 정보를 주고받을 때 필요한 그런 세팅, 항목, 설정 이런 것들이 여기에서 적용을 하시고 설정을 하신다. 그리고 status bar를 보시면은 status bar라는 것은 자, 웹 문서에서 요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요 부분. 지금 제가 지금 마우스 커서로 자, design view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지금 요 부분이 바로 status bar라는 거예요. Status bar에 대한 설정. 자, 그 부분에 대한 설정. 지금 보시면 뭐 777 곱하기 402 이러한 것이 뭐냐? 전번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윈도우의 가로, 세로 사이즈 그런 것들이랑 그리고 여기 보시면 90kb를 13초에 전체 웹 문서의 크기가 90kb고 이 웹 문서를 읽어드리는데 총 걸리는 시간이 13초인데 어떠한 환경 조건에서의 13초냐 라고 하면은 56kb로 초당 읽어 드렸을 때 13초가 걸린다. 그러니까 56kb면 옛날에 1990년도에 쓰여지던 그런 56K 모뎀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기준으로 스피드를 내고 있네요. 그리고 뭐 그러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은 부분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드림위버를 함에 있어서 기본적인 환경 설정을 해주시면은 웬만한 것들은 다 무난하게 일사천리로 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지 않은 것이고요. 요 정도만 아시고 계셔도 충분히 드림위버를 하시는데 무난하게 쓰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환경 설정, preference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